조선시대의 중심사상은 다 아시듯 성리학입니다. 중국에서 전해온 성리학은 건국 후 오백 년간 조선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가장 중요한 학문입니다. 서원은 성리학의 가치관, 세계관이 가장 잘 반영된 공간인데요. 그래서 한국의 서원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이천십구 년에 등재되었습니다. 서원은 자연경관과 하나로 어우러지는 입지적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서원이 산 밑이나 숲을 주변에 두고 있는데요. 이러한 입지 안에서 서원의 기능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교육의 기능이 있습니다. 그 당시 나라에서 운영하는 향교와 개인이 운영하는 서원이 지방의 교육을 담당했는데요. 서원은 말 그대로 공부하는 사립학교였습니다. 과거 합격 및 학문 탐구를 위해 세워진 서원은 교육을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한 교육체계와 더불어 건물 배치 및 구조를 가진 강학 공간이 있습니다. 서원의 두 번째 기능은 선현에게 제사를 지내는 것입니다. 공부를 하는 공간 뒤쪽에 제향 공간을 마련하여 선현의 뜻을 항상 생각하며 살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향교와 달리 각 서원은 각기 다른 선현들에게 제사를 지냅니다. 제사를 지내는 제향 인물을 통해 그들의 제자이자 후손임을 강하게 인식하도록 합니다. 이외에 자연 속에서 힐링하고 쉴 수 있도록 구성된 휴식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런 공간들이 유기적으로 연계되면서 서원만의 독특한 건축이 완성되었습니다. 더불어 서원에는 그곳에서 학문을 연구했던 인물들이 남긴 결과물인 문집, 목판, 전적 등 기록유산과 무형유산까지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성에도 다양한 서원이 남아있는데요.
오늘 고성 속 서원을 찾아라에서는 도연서원, 수림서원, 미개서원, 갈전서원 네 곳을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도 여행을 떠날 준비가 되었나요? 그럼 출발해봅시다. 출발! 처음으로 가볼 곳은 도연서원입니다. 마을 입구에 비석이 세워져 있더라고요. 길을 잘 찾아온 것 같습니다. 도연서원으로 가는 길에 초곡 소류지가 있었습니다. 소류지 가운데에 있는 나무가 정말 멋있었고 주변에 산책하기도 좋아 보였습니다. 자, 시간이 없습니다. 도연서원으로 서둘러 가봅시다. 드디어 도연서원에 도착했습니다. 역시 안내문부터 읽어봐야겠죠? 도연서원은 조선 숙종 십삼 년에 창건되어 고종 때 국령에 의하여 철폐되었다가 천구백이십 년에 다시 중건되었어요. 정문인 일 호문을 지나면 강학 공간이 펼쳐져 있습니다. 저 공간에서 행사도 하고 학문의 토론도 열심히 했겠죠? 좌우에는 돈화실과 명성실이라는 건물이 있네요. 도연서원의 강당에서 추원사인 제향 공간으로 가기 위해선 내삼문을 지나야 합니다. 건물이 예스럽고 멋지죠? 시간을 머금고 더욱더 옛 아름다움을 뽐내는 것 같습니다. 앞에서 설명했듯 서원에서는 각기 다른 선현을 추도합니다. 추원사에서는 다섯 명의 인물인 허기, 천산제, 허천수, 이견화, 허재를 봉안하고 제향하고 있다고 합니다. 나가는 길에 김해 허씨 문중 사람들의 계보가 적혀 있습니다. 문득 이 근처에 허씨고가가 있고 장산숲이 있는데 연관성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나름 조사해봤더니 도연서원에서 제향을 하는 허기라는 인물은 조선 태조 때 사람인데요. 이분이 바로 장산숲을 만든 분이었군요. 역사적 공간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니 놀랍기도 하고 그런 것을 찾아가는 과정이 참 재밌었습니다. 그런 의미로 장산숲과 허씨고가도 잠시 방문해봤습니다.
두 번째 장소는 수림 서원입니다. 마을을 지나 달려가고 있는데 갑자기 푸른 숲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대비감이 확 드는 푸른색 숲을 보며 이런 느낌 때문에 수림이라는 이름을 지었나? 혼자 생각해 봤습니다. 주변에 비석과 무덤이 보이는데 성이 배씨 문중과 관련이 있나 봅니다. 수림서원 안내판을 보니 진짜 배씨 성현을 모시는 서원이었습니다. 도연서원은 허씨문중이, 수림서원은 배씨문중이 세우고 유지한 것을 보니 서원은 각 지방의 유명한 사람들의 문중이 만들어 후학을 양성하고 제사를 지내는 공간으로 썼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쉽게도 공사 기간이어서 안에 들어가 볼 수 없었습니다. 바깥 풍경을 보는 것으로 만족하고 돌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곧 내부 공사가 끝날 예정인 것 같으니 다음에 기회가 될 때 여러분들이 직접 와서 수림서원을 체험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고성에 배씨고가도 있던데 연관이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연구해보면 재밌을 것 같네요. 세 번째 장소는 위계서원입니다. 도연서원과 수림서원, 위계서원은 차를 타고 다 오 분 이내에 거리에 있어요. 이곳 마암면이 학문적으로 꽤 유명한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위계서원은 갈대가 많고 시내가 흐르는 곳에 세운 서원이라는 뜻입니다. 가는 길에 엄청 큰 탑이 보이더라고요. 궁금함을 참지 못하고 멈춰서 사진을 찍고 파파고를 이용해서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여기는 이씨 문중과 관련이 있나 봅니다. 위계서원 안내판을 얼른 읽어보고 싶네요. 역시나 이씨 문중에서 만든 서원이었습니다. 위계서원은 이인영, 이의영, 이령, 이현, 이응성을 추모하기 위해 현종 십 년에 세운 서원입니다. 흥선대원군의 서원 철폐령으로 폐쇄된 것을 천구백육십삼 년에 다시 세웠다고 하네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학후묘 구조인데요. 앞에는 강당이, 뒤쪽에는 성현을 모시는 제향 공간이 있는 구조입니다. 위계서원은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아름다운 위계서원을 천천히 감상해 보시죠.
마지막으로 가볼 서원은 갈천 서원입니다. 갈천 서원은 고려시대 문신인 행촌 이암을 기리기 위해 세운 서원입니다. 이암은 고려 충선왕 오 년에 문과에 급제하였고 공민왕 십이 년에는 일 등 공신으로 불린 인물입니다. 갈천서원은 처음에는 회화면의 금봉서원으로 있었는데 조선 숙종 때 이곳에 자리를 옮겨 세우고 갈천서원으로 이름도 바꾸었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건물로는 사우, 강당, 내삼문과 불사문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고성에 있는 서원을 살펴보았습니다. 조선시대의 핵심 사상이자 학문이었던 성리학, 그리고 그것을 지키고자 했던 우리 조상들의 삶과 모습이 고스란히 담긴 서원을 우리는 관심을 가지고 잘 보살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여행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